경매와 공매를 포함한 부동산의 모든 것, 부동산의 요술램프, 부동산 알라딘입니다. 돈보다 사람을 생각합니다. 라는 경영이념으로 부동산 중개업을 하고 있습니다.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사랑 부탁합니다.
부동산 알라딘의 박만재입니다. 서울시는 이십사 년 사월 십구 열린 제오 차 소규모주택정비 통합심의위원회에서 마포구 망원동 사백오십육 다시 육 번지 일대 모아타운 관리계획안에 대한 통합심의를 통과시켰다고 밝혔습니다. 마포구 망원동 사백오십육 다시 육 번지 일대 면적 칠만 칠천사백사십구 제곱미터는 노후 건축물이 밀집되고 주차장 등 기반시설이 부족하여 주거환경이 열악하나 재개발이 어려웠던 노후 저층 주거지역으로 이번 통합심의를 거쳐 모아타운 관리계획안이 결정됨에 따라 지역의 주거환경을 개선하고 신속하고 체계적인 사업 추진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모아타운으로 지정된 마포구 망원동 사백오십육 번지 일대는 앞으로 모아주택 여덟 개소, 추진 시 총 천오백십이 세대가 공급될 예정입니다. 이번 모아타운 지정으로 기존 구백삼십구 세대에서 오백칠십삼 세대 늘어난 총 천오백십이 세대의 모아주택이 공급될 예정입니다. 모아타운 관리계획은 한강공원으로 접근하는 두 개의 보행나들목을 활용한 보행특화가로와 커뮤니티 가로를 계획하여 인접 지역의 정주 여건을 개선하였을 뿐만 아니라 한강을 찾는 시민들에게 매력있는 도시경관을 조성하도록 하였습니다. 망원한강공원과 연결된 망원로에는 연도형 가로 활성화 시설을 배치하고 피우정로에는 개방형 공동이용 시설을 배치하여 한강을 이용하는 시민들과 지역 주민들이 함께 이용할 수 있는 매력적인 여가 공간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더불어 모아타운 관리계획은 용도지역 상향과 제이종 칠 층 이하에서 제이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용도지역 상향과 기존 가로, 유지 및 블록 단위의 모아주택 사업 추진, 특별건축구역 지정, 모아주택 디자인 가이드라인 등을 구상하여 점진적 모아주택 사업 추진을 통한 노후 저층 주거지의 주거환경 개선과 한강변 경관 향상을 위한 계획을 담고 있습니다. 대상지는 강변북로와 내부순환로 이용이 편리하여 교통이 우수하고 한강공원으로 바로 접근 가능한 입지적 특성이 있으며 마포구민 체육센터 및 망원유수지 체육공원과 연접하여 생활환경도 좋은 편입니다. 또한 망리단길과 합정동 상권이 생활권 내에 있어 모아타운 개발이 완료되면 주택 공급이 늘어나 많은 주민이 혜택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부동산 알라딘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알라딘에서는 재개발 투자 분석을 통해 매수자에게 정확한 정보를 컨설팅하며 서울 전 지역의 재개발과 경매 컨설팅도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